재규어의 대중화를 위해 나온 중형 세단 재규어 XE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20D 프레스티지 트림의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BMW 3 시리즈 차량을 잡기 위해서 나왔다고 하는데요. 어떤지 바로 만나볼까요? 네, 이 차량은 1,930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. 재규어 차량치고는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 있다고 생각해요. 2017년 3월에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. 용도 변경 이력, 사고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이제 성능 점검표상 단순 수리 없는 차량이라고 나오는데 이제 교환 이력을 제가 보니까 후드랑 양쪽 프론트 펜더가 교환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성능 점검표 무슨 일인지 <laughs> 요거는 이제 상사 측에 한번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뒤쪽 공간 보시면 넓죠. 아래쪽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빨강색 굉장히 멋스럽네요. 네, 타이어는 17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. 타이어 tread를 한번 보면 tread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아직까지 교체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. 저는 약간 이 재규어 엠블럼을 되게 좋아해요. 근데 재규어 엠블럼이 정면에서도 그렇고 여기 휠에도 그렇고 제가 좋아하는 이 엠블럼이 많이 이렇게 콕콕 박혀 있어서 너무 좋아요, 저는. 살짝 스크래치 같은 게 보이기는 한데 이 앞쪽 휠은 이 부분은 이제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차량 안쪽 바로 보여드릴게요. 되게 창문이 뭔가 동그란 느낌이네? 네, 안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. 보통 이쪽에 많이 메모리 시트가 있는데 여기에 있어요. 요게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. 약간 재규어는 제가 생각했을 때 항상 생각지도 못한 곳에 무언가가 있거든요. 시동도 보통 있는 곳과는 다르게 <laughs> 약간 이 아래쪽에 있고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. 재규어는 약간 난 남들과는 달라 이런 <laughs> 느낌이거든요. 전동 시트 있고요. 핸들 리모컨 기능 있고 네, 정면에서 주행거리 79,600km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차량 안쪽 바로 탑승해서 안쪽까지 보여드릴게요.
시동 바로 걸어보겠습니다. 앞쪽 보시면 이렇게 핸들 리모컨 기능, 이렇게 전화 기능이랑 speed limiter 있고요. 오토 라이트, 오토 와이퍼 둘 다 있고 버튼 살짝 까짐 있어요. 이 부분 이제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말씀드렸던 문제의 그 <laughs> 시동 이쪽에 있습니다. 버튼식 시동. 터치 가능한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. 내비가 상당히 가로로 길게 나와 있어서 편리한 것 같아요. 약간 보기가. 이렇게 기어 변속은 다이얼 방식으로 하실 수 있고요. 뒤쪽 후방 카메라 있는 차량이고 보시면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. 오토 에어컨이 있고요. 이 차량 열선 있어요. 있을걸요? <laughs> 이렇게 터치식으로 아마 조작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어디에 있을까요? 차근차근 찾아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뒤쪽 보시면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. 에코 모드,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모드 변경 가능하십니다. 컵홀더 2개 들어가 있고요. 살짝 얼룩이 보이기는 한다. 위쪽 보시면 또 하나의 옵션이죠. 썬루프 있는 차량이거든요. 잘 열리는 거 확인해 드릴게요. 선글라스 수납 공간 있고 이렇게 수납 공간 있어요. 시트 상태 이렇게 가죽 시트인데 시트 상태도 상당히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차량 상태가 괜찮네요. 뒤쪽 블랙박스도 있고 여기 보시면 재규어 이렇게 있어요. 뒤쪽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. 네, 2열 한번 탑승해 봤고요. 뭔가 공간 자체는 중형 정도급인데 막 그렇게 와 엄청 넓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약간 그냥 딱 적당한 세단 느낌? 뒤쪽에서 컵홀더 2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에어벤트 2개 있고 수납 공간일까? 요렇게 시트 상태 좋네요. 딱 그냥 적당한 정도인 것 같아요. 이 정도는.
네, 이 차량은 이제 산소 센서 100만 원, 촉매 진동 멤버 10만 원, 엔진 미미 50만 원 요렇게 수리가 된 차량이라고 하고요. 이 차량 가격 확인해 드릴게요. 가격 1,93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해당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믿차로 연락주세요. 안녕.